시작부터 서로의 어머니를 칭찬하는 아주 훈훈한 상황입니다.
왜 이러지?
뭐 그건 둘째치고 오늘은 정글 모데카이저를 할 겁니다. 시작은 상대 정글을 훔쳐먹고 바위게를 먹으려는데 올라프가 미친놈처럼 뛰어오네요. 저를 이길 수 있을 거라 착각했나 봅니다. 점멸 빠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점멸이 빠질 때 E로 끌어서 깔끔하게 잡아줬어요. 그리고 여기서 올라프가 올 때까지 기다릴 겁니다. 올라프가 PTSD가 와서 정글을 편하게 못 먹네요. 정신 못 차린 틈에 끌어가지고 머리를 부셔버렸습니다. 이번엔 bottom입니다. 그냥 다이브를 할게요. 살려주세요! 라고 할 줄 알았냐? 궁으로 바로 데려가서 살려주세요! 이번엔 top입니다. 올라프가 top에 있네요. 점멸 E로 빠르게 끌어서 잡아주고 패드리퍼를 진실의 방으로 데려갑니다. 힘껏 약 올린 다음 죽여버리고 그 위에서 한 번 더 약 올려줍니다.
에베베베베 약오르지.
전령을 먹고 있는데 쫓기는 팀원을 발견했습니다. 그냥 죽이려다가 한번 도와주기로 마음을 먹었어요. 뭐 결과적으로는 전령도 먹고 레넥도 먹었으니까 개꿀이네요. 가냘픈 원딜이 혼자 타워를 밀고 있습니다. 궁으로 끌고 가서 E는 족버그에 걸려서 끌진 못했지만 잡았으니까 됐습니다. 재빠르게 원딜을 구하러 온 올라프가 다시 돌아갑니다. 야, 어디가?
죄송합니다.
패치 전 볼리베어 오랜만이네요. 하지만 추억팔이 할 시간은 주기 싫습니다. 1대3 한단 마인드로 싸울랬는데 무서워서 1대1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앙 무섭기. 한방에 패드리퍼를 죽이고 춤을 춰준 다음에 깔끔하게 서렌을 받아서 이겼습니다. 제제!